우리 국민의 소득 증대 및 복지 증진, 그리고 도청 소재지 국민의 자긍심과 국민 모두가 하나 되는 화합의 군정을 펼치기를 기대합니다.
무안의 문화를 대표할 만한 문화적 자산이 없습니다. 그래서 군수 임기 동안에 이러한 무안의 문화적 자산을 정리할 수 있는 문화적 기반을 조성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저희들 문화원이 함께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무안 군정을 잘 보살피시고 특히 청계 농공단지 입주해 있는 기업들이 열심히 부지런히 기업활동할 수 있도록 많은 배려가 있었으면 더 좋겠습니다.
주민소득 증대 등 우리 지역의 경제 활성화에 많은 투자가 이루어져 국민 모두가 잘 사는 행복 무안을 만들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제사십육 대 김철주 군수님의 취임식을 맞이해서 김철주 군수님께서 이끄시는 무안군정이 더욱 발전해서 팔만 군민 모두가 행복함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하는 축하 무대를 우리 국립국악원 선생님들과 그 교육생들이 꾸며보았습니다.
아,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네. 얼씨구나 절씨구.
제사십육 대 김철주 무안군수님의 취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나는 법령을 준수하고 주민의 복리 증진 및 지역사회의 발전과 국가시책의 구현을 위하여 무안군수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일일 무안군수 김철주. 존경하고 사랑하는 팔만 국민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변함없는 지지와 성원으로 제사십육 대 무안군수에 취임하게 되었습니다. 부족한 저에게 다시 한번 무안군정을 책임질 군수 소임을 맡겨주신 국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 올리겠습니다. 지난 이 년을 되돌아보니 무안 발전을 위해 그동안 이루어낸 성과들이 적지 않았음에 열정으로 함께 해주신 국민 여러분께 경의와 감사를 드립니다. 국민 숙원 사업이었던 개발촉진지구 지정으로 사백오십삼억 원의 국비를 포함 천육백사십팔억 원을 확보하여 무안군 발전을 십 년 앞당길 수 있는 기반 사업들을 추진 중에 있으며, 개군 이후 최초로 우리 무안에서 열린 제오십삼 회 전남체전을 종합순위 삼 위의 성적으로 성공리에 개최하였고, 또한 체류형 관광산업을 새로운 신성장 동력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으며, 농업인들이 마음 놓고 농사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농업 기반을 구축 중이며, 무안 거점고등학교 신설 등 지역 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 환경을 조성하고 이십이 년 만에 인구 팔만 회복과 함께 군 단위 인구 전남 일 위를 기록하여 도청 소재지로서 우리 군의 위상을 크게 제고하였습니다. 정부 삼 점 영 시대에 맞추어 가능한 범위의 모든 행정정보를 사전에 공개하는 투명 행정을 펼쳐나가겠으며, 청년 문화를 확산하여 신뢰받는 군정을 펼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김철주 무안 군수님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의 지방자치는 짧은 역사에도 불구하고 주민 중심의 행정서비스가 확대되고 특색 있는 지역 발전이 이루어지는 등 다양한 성과를 바탕으로 정착되어 가고 있습니다. 민선 육 기를 새롭게 시작하는 김철주 군수님의 풍부한 경험과 탁월한 리더십을 바탕으로 주민 복지와 참여, 지역의 경쟁력과 자치 역량을 획기적으로 높여 나갈 것으로 기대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